광안 칠 구역 구역 지정 공람이 떴습니다. 광안 칠 구역 구역 지정 공람. 뭐죠? 자, 광안 칠 구역 정비구역 지정 공람이 떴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광안 칠 구역도 이제 공람이 떴으니까 뭐 빠르면 육, 칠 개월, 늦어도 한 일 년 정도 있으면 이제 정식으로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겠죠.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은 바로 추진위와 조합 설립 단계로 넘어가게 될 겁니다. 조합 설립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은 바로 시공사 선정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광안 칠과 바로 붙어 있는 광안 오하고의 차이는 현재로 볼 때는 아직까지는 한 일 년 반 정도의 차이가 난다고 보셔야 돼요. 광안 칠은 지금 되게 관심이 많습니다. 부산의 초기 재개발 중에서 핫플 중에 한 곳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공람이 떴습니다. 공람이 떴습니다. 자, 전체 구역 면적은 구만 천 제곱 정도 되고요. 뭐 광안 칠 구역은 다 아시죠, 이제. 제가 한두 번 정도 소개를 해드린 것 같은데. 자, 여기 남천동 가게 되면은, 자, 여기 지하철 이 호선 광안역이 있죠, 그죠? 광안역. 바로 옆에 보면은, 예, 광안 오 구역이 있습니다. 예, 광안 오 구역. 지난 구월 달입니까? 예, 조합 설립 인가를 수성구청으로 접수한 광안 오 구역이 이렇게 있고요. 광안 오 구역은 초역세 초, 초중품화로 보시면 됩니다. 광안 쌍용 바로 맞은편. 자, 여기가 광안 오 구역이고, 광안 칠 구역은, 예, 여기에요, 여기. 광안 쌍용 바로 밑에 보면은, 예, 삼정 그린코아가 있는데, 삼정 그린코아 아파트 뒤쪽부터 요까지. 여기가 삼정 그린코아인데, 그 뒤쪽부터 요까지, 요 구역. 여기가 광안 칠 구역 자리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마우스 표시하고 있는 구역. 러프하게 표시하고 있는데, 여기가 광안 칠 구역입니다. 어, 여기는 일단 지하철 금련산역을 초역세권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대신에 초등학교는 조금 멀죠, 그죠? 여기까지 가야 될 거예요, 아마. 일로 가나? 맞을 거예요, 아마. 예. 초등학교는 좀 바로 옆에 없습니다. <laughs> 그런 핸디캡은 있지만은, 대신에 이 광안 칠 같은 경우에는 길쭉하잖아요, 그죠? 길쭉하면 장점이 뭡니까? 여기에 동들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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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배치했을 때, 예, 절반 이상의 동에서, 예, 광안대교 view가 나온다고요. 광안대교 view가. 이게 최고의 강점이에요. 초품화를 뛰어넘는 강점. 네, 광안대교 view가 나온다. 그게 광안 칠이다. 그게 이제 정비구역 지정 공람이 떴다. 그 제 예상으로는 이제 한 일 년 정도 안에 구역 지정이 된다고 보면은 내년 말 정도면은, 내년 말 정도 정도 되면, 내년, 내년 말 정도면은 이제 조합 설립한다고 창립총회 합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물리적인 시간차는 궤적, 어, 광안 오하고 광안 칠의 차이는 이제 한 일 년 한 삼 개월 정도로 또 줄어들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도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거나 이 광안리 쪽의 재개발은 좀 길게 보고, 좀 길게 봐야 되거든요. 길게 보고 좀 가벼운 걸로 하나 해놓으시면은 나중에 충분히 효자 노릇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광안 칠은 어떤 분위기냐? 이런 분위기죠. 광안 칠 구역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원룸이에요, 원룸. 원룸인데 대략 매매가는 일억 육천 정도. 이제 아마 거의, 거의 소진 다 됐어요. 광안 칠도 지금 이억 언더 매물은 정말 빠르게 소진되고 있거든요. 이제 거의 소진 다 됐습니다. 이게 아직 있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하세요. 한 번 더 확인해 볼 테니까. 어쨌거나 매매가 일억 육천, 육천이고 임차, 그 세입자가 지금 오천에 들어가 있어서 실제 인수가는 일억 천입니다. 일억 천짜리. 일억 천으로 광안 칠 구역에 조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광안대교 뷰가 나오는, 물론 십 한 이, 삼 년, 십 한 이, 삼 년 뒤에 이제 새 아파트로 짠 하고 나오겠지만은, 프리미엄은 대략 한 일억 오백 정도로 보입니다. 예, 뭐 이런 물건입니다. 이런 물건. 음, 천칠백 세대가 들어오고, 조합 숫자는 천백 명. 예, 이 정도면 뭐 괜찮아요. 광안리 최고의 입지다. 역세권이고 대단지 브랜드, 광안대교 뷰가 나온다. 완전 평지고 광안리의 우선 인프라를 이용하기에 매우 편리하다. 당연히 일공칠 공사에서 하이엔드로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리스크는 조합 숫자가 많아서 일반 분양이 사백사십 개라서 사업성이 좀 떨어지지만은 일반 분양가를 높일 수 있어서 그것도 보완을 할 수가 있다. 초기 재개발에서 길게 가져야 하기 때문에 큰 자금이 묶이는 무거운 물건보다는 투자금 최소 매물을 추천드립니다. 하나 더 일억 구천짜리인데 얘는 프리미엄이 한 일억 이천 정도 됩니다. 일억 이천 정도. 얘는 어, 전세를 지금 구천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인수가가 일억입니다. 일억. 그리고 얘는 지금 임대사업자 물건이에요. 임대사업자 물건이기 때문에 임대사업자 승계를 받아서 해야 됩니다. 대신에 피가 좀 저렴한 편입니다. 만약에 얘는 엘베가 있는 집이거든요. 엘베가 있는 집이기 때문에 음, 세입자가 나간다 하더라도 바로바로 채워줄 수 있어요. 예. 만약에 이 물건이 임대사업자 물건이 아니라면은 프리미엄은 일억 육천 정도로 올라갑니다. 일억 이천이나 사천 정도가 더 비싸, 비싸지게 됩니다. 임대사업자가 뭐야? 궁금하신 분 내일 전화해서 얘한테 물어보세요. 상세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이런 분위기입니다. 관심 있으시면 얘한테 이야기해서 브리핑 받으시면 되고요. 네, 여기까지.